네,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십자가 수난사화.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형을 당하셨을까라는 것. 한번 당연하니까, 너무 익숙하니까 우리가 생각을 더 깊이 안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왜 십자가형을 당하셨을까? 우린 답은 압니다. 바로 우리의 죄의 용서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분명히 이 십자가는 우리의 죄 용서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다 는 이 분명한 우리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십자가는 막 그렇게 긍정적인 자리라거나 긍정적인 그런 단어가 아니잖아요. 좀 어둡잖아요. 또 이게 힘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을 그 말씀으로 놀랍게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 한마디로 용서하시고 그 말씀 한마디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었을까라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가능하실 텐데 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참 이 끔찍한 십자가 사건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예수님이 그 길을 가게 하셨고 십자가 위에 달리게 하셨고 그럼으로써 구원을 이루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 어떤 메시지일까? 이걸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넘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한 장본인은 누구일까요? 지난주 말씀에서 나눴죠. 누가 있었습니까? 빌라도까지 나오시네. 1부 때는 아무 얘기가 안 나오더라고요. 다 까먹었기 때문에 순서는 아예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빌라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를 죽일 방도를 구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있고, 그리고 그를 그들에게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 제자가 있고, 가룟 유다뿐이겠습니까? 나머지 제자는 다 도망가 버렸는데 그 제자들이 있고, 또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군중들, 백성들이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바라바를 놓아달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바로 백성들이죠. 군중들이죠. 그럼으로써 모든 사람들로부터, 모든 세상으로부터 주님은 버림받았고, 바로 그 세상이 우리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우리 모두로부터 주님은 버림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복음서는 너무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그냥 십자가를 지셨다, 달리셨다, 좀 간략하게 지나가면 좋은데 이 복음서는 전부 다 소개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전부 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다 소개하고 경쟁하듯이 그 십자가 사건을 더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더 꼼꼼하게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 느낌까지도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이후의 이야기도 한참 동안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참 이게 무슨 의미일까 싶어요. 십자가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순간인데 이것을 막 보는 사람도 힘들 정도로 이 십자가 이야기를 자세하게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로 걸어가는 그 과정의 그 고난, 아픔, 신문, 수치 이것 전부 다 낱낱이 소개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순간에서의 주님의 그 고통과 아픔과 그 수치도 다 일일이 소개를 한단 말입니다. 애써 소개를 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할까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그런 부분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 이후에 잡히셨을 때에 사람들이 신문 가운데 어떻게 주님을 신문하고 조롱하는지가 마가복음 14장 65절에서 소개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우리가 주여 주여 예수님 예수님 한 그분을 어떻게 했다고요? 침 뱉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고 선지자 노릇 하라고 손바닥으로 치더라. 주님을 그렇게 대했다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 오늘 세례받은 날은 우리 학생들이 다 참여하는데 주님이 그런 수모를 당하셨어요. 내 부모가 이런 수모 당하면 여러분 참으시겠어요? 분노하겠죠. 근데 우리가 믿는 주님이 이런 수모를 당해요. 이럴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이런 치욕을 받고서는 빌라도에게 넘겨지십니다. 빌라도에게 넘기신 주님은 어떻게 될까요? 빌라도는 세 번이나 주님을 살려주려고 했어요. 난 이 사람의 죄를 못 찾겠다. 나는 못 찾겠다. 하지만 백성들이 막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막 외치니까 이 백성들은 빌라도가 통치해야 될 그런 자신들의 백성들 아닙니까? 물론 빌라도는 뭐 유대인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그래도 자기가 통치할 통치의 나라에서 사람들이 반대하니까 함부로 그 목소리를 꺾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는 십자가형이다라고 선고를 내린 사람이 빌라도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선고 내리고 나니까 이제 군인들이 예수님을 함부로 대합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마가복음 15장 19절과 20절에 보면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이제 군인들도 예수님을 온갖 조롱을 다 합니다. 굉장히 수치스러운 장면이죠. 이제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계시니까 이제 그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보면서 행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29절과 30절에 지나가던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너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십자가에 이제 달렸으니까 이제 봐라, 넌 그렇게 끝이다 하면서 주님을 향해서 온갖 조롱을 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저가 남은 구원하고 자기는 구원하지 못한다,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이런 식으로 막 주님을 조롱하고 비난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사건은 조롱과 또 수치와 고난과 아픔의 그런 신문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죠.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고요. 3시, 9시, 12시 나오는데, 즉 오전 9시에 달리셔서 그리고 9시 정오에부터 막 하늘이 어두워집니다. 땅이 어두워지는 거죠. 일식처럼 막 어두워지면서 언제까지? 오후 3시까지. 3시간 동안 온 땅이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3시가 되었을 때 주님께서 마지막 절규를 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게 주님의 가상 7언 중에 하나죠. 복음서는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각자가 다 하나씩 한두 개씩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마가복음이 주님의 마지막 십자가 위의 말씀이라고 기록한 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건 아람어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하고 돌아가셨다고 마가는 기록을 한다는 거죠. 주님의 그 절규는 어떤 절규일까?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수치스러운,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마지막 절규를 그렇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놀랍게도 이 고백이요, 시편에 나옵니다. 주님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말씀도. 시편 22편 1절과 2절은 다윗의 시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님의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는 것은 그 십자가의 고통과 그 고난에 대한 표현이기도 하겠지만, 이 고백은 무엇이 됩니까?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주님은 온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심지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받음으로써 나의 소명을 완수합니다. 그 고백인 거죠. 고백의 절규인 거예요. 나는 이렇게 결국 이렇게 소명을 끝냅니다. 완수합니다. 그것을 절규처럼 주님께서 외쳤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 마지막 순간조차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런 순간으로 주님께서 만들고 계시고 그렇게 사명과 사역, 소명을 완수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는 왜 이토록까지 상세하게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통스러움과 치욕스러움과 그 아픔을 보여줄까라는 겁니다. 거긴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쉽게 말씀으로만 하지 아니하시고 이 십자가 사건을 낱낱이 보여주게 되고 그 십자가 위에서의 고통조차도 낱낱이 그렇게 성경이 보여주는 이유는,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만큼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의 크기만큼 우리는 구원의 크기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입니다. 십자가의 그 놀라운 만큼 우리는 그 부활의 생명의 은총을 누리게 되고 십자가의 그 크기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크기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 사함 받은 은혜가 크면은 우리가 그 은총, 구원의 은총이 큰 것처럼, 죄 사함의 은혜가 작게 느끼는 사람은 자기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작게 느끼는 것처럼, 십자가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십자가의 아픔과 십자가의 고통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느끼는 그 구원의 크기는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주님은 이 십자가를 끝까지 온전히 지셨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죄의 크기가 사람마다 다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표현할 수 없는, 어떤 숫자로 계산할 수 없는 엄청난 죄를 지었지만 이 죄의 크기를 크게 느끼는 사람이 있고 작게 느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내 죄가 큽니다. 나는 너무나도 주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받는 구원의 은혜는 누구보다도 더 큰 거예요. 자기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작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그 성경은요, 십자가를 미화시키지 않습니다. 아름답게 꾸미지 않아요. 십자가는 날 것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 비린내, 피 비린내, 그 어둠, 그 아픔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말이에요. 십자가가 미화돼 버리면요, 이 부활의 은총이, 부활의 빛이 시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고통과 십자가의 아픔을 성경은 하나도 빠짐없이 오늘 우리 가운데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받는 이 부활의 생명과 이 구원의 은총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놀라운가를 성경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 부담스러운 십자가 이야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오늘 우리 가운데 소개를 해주고 있다는 말이에요. 참 불편한 이야기를 너무 상세하게 친절하게 설명을 한다는 말입니다. 거기에는 이 복음서 기자들의 의도가 다 믿음 안에서 담겨져 있다는 말이죠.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나누면서 주님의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우리가 묵상을 했어요. 우리에게도 마지막 식사의 시간이 오겠죠. 내 인생의 내 마지막 식사. 그 식사를 생각해 보면 좀 짠했어요. 우리의 마지막 식사, 뭐 음식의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죠. 내가 이 땅에서 먹을 수 있는 그 마지막 식사의 자리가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그 왜 간절합니까? 마지막 식사이기 때문에 간절하는 거예요. 지금의 이 계절 되게 아름답죠. 오늘은 변덕스러웠지만 막 벚꽃이 만개하고, 근데 좀 그래요. 고난주간에 벚꽃이 다 펴요. 부활절 지나야 볼 수 있는데 부활절 지나면 벚꽃이 다 져요. 그래서 목회자는 벚꽃 구경을 잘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나의 마지막 계절이라면 이게 얼마나 이 계절이 찬란하겠습니까? 얼마나 눈부시도록 아름답겠습니까? 뭐 지난 해와 똑같은 계절일 텐데 뭐가 그토록 아름답겠습니까? 마지막이기 때문이죠. 이게 내가 경험하고 내가 누리는 마지막 계절일 때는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거예요. 이게 그 벚꽃 하나 떨어지는 것도 막 아름답게 간절하게 보이는 거죠. 나의 마지막 인사, 얼마나 가슴 저리도록 진실되겠습니까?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대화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그 한마디 한마디가 귀한 거예요. 그 순간이 너무 소중한 거죠. 왜 소중합니까? 마지막이니까. 그런 것처럼 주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 모두가 마지막으로 경험하는 그 은총으로서 결국 우리가 이 시간을 지나게 되면 주님이 주시는 부활의 생명을 덧입게 되고 그 구원의 은혜를 덧입기 때문에 이 십자가가 이 놀라운 생명을 감격스럽게 만들어주게 되고 이 구원의 감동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것이 주님의 십자가였다는 겁니다. 참으로 십자가의 놀라운 영적인 기능이 얼마나 큰가. 주님이 이루실 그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들어주게 되고 그 모든 것에 참된 가치를 만들어주는 것이 십자가예요. 십자가의 아픔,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수치. 결국 그것을 통해서만이 얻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그런 영광이요 은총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볼 때 여러분, 이 죽음과 부활이라는 것은 참으로 신비하다는 겁니다. 이 죽음과 부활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단 1%도 1%도 없습니다.
완전히 우리의 영역을 벗어나는 단계. 죽음과 부활이라는 것은 오직 은총의 시간으로만 꽉 채워져 있는 겁니다. 이게 참 놀랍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살아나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으로 딱 만들어준 것이 죽음과 부활이에요. 우리에게 이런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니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언젠가는 여러분 우리 생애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게 돼요. 그럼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은 어떤 죽음이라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가르쳐 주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죽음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죽음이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죽는 나의 죽음이 된다고 말해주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실체로 만나게 되는 그런 은혜의 죽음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단순히 죽음을 아름답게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의 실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새롭게 변화된 죽음의 의미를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 얼마나 많습니까? 감당하기 힘든 그 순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그런 거 경험하지 않습니까? 누가 내 옆에 있으만 줘도, 그 사람이 특별히 도움을 안 줘도 그 순간에 있으만 줘도 위로가 되고 또 막 힘이 되고 또 다시 살아갈 용기가 막 나온다는 것을 느낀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은 좋을 땐 좋지만 힘들면 떠나버리거든요. 못 본 채 해버리거든요. 근데 가장 내가 힘들 때 누군가가 옆에 있어만 줘도 얼마나 고마운지, 얼마나 든든한지, 정말 참 소중한 사람이라고 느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물며 오늘 이 말씀은 뭡니까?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이 너와 함께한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어디까지? 내가 죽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도대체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면 소름이 끼쳐요. 오롯이 자기 힘으로 견뎌야 되잖아요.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외로움과 이 두려움을 이길 방법이 없으니까 뭐 돈을 벌어볼까? 막 열심히 막 돈 버는데 매달리거나, 아니면 뭔가 좀 비밀을 찾기 위해서 공부를 더 해볼까? 막 공부에 더 매진하거나, 아니면 마음을 다스려야 되니까 내가 더 뭐 명상을 깊이 해볼까? 마음 공부를 해볼까? 막 그런 것에 더 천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라도 해야죠. 그게 그들의 최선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우리의 이 인생의 모든 고난의 아픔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심지어 내가 죽고 살아나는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죽으시고 나와 함께 부활하시는 분이시라고 성경이 말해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은혜로 받아들이고 믿는 자로 살아간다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주님의 감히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죽음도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죽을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살아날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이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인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귀한 말씀을 주시지만 이 주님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과정과 그 십자가의 시간은 주님조차도 감당하기 힘든 시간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결국 주님도 이 땅에 인간, 그 모든 고통을 고스란히 느끼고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인간으로 오셨고 결국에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근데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 사람이 감히 빌라도 앞에까지 와서 저 십자가의 예수를 나에게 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공회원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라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조차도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의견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벌써 예수가 죽었을까 해서 백부장을 통해서 예수의 죽음을 확인시킵니다. 그리고 죽음을 확인하고 난 뒤에 예수를 내려서 그에게 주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그 예수님을 가족의 묘에 이렇게 안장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의 죽음을 로마 정부가 확인해 주었다는 말이에요. 그냥 예수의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안 죽은 사람을 기절한 듯이 데려가서 아, 그가 살아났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정부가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다는 말입니다. 모든 공식적인 절차가 끝나고 난 뒤에 아리마대 요셉에게 넘겨주었고 그 요셉은 예수님을 자신의 가족묘에 안장시켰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또 예수님은 고통받으시고 분명히 죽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신이 죽었다는 거죠. 신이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그 삼위일체가 깨어진 순간이 있었단 말입니다. 성자라는 신은 죽은 시간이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흠결이 있는 신관 아닙니까? 이런 신관을 우리가 믿는다는 말이에요. 흠결이 있는 그 하나님을, 물론 우리가 흠결을 만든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스스로 그것을 취하셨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으며 고백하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이 삼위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진 적이 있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성자가 죽은 그 순간을 통해서 삼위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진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흠결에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냐고요. 어느 종교의 어느 신이 완전하지 않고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포기하셨다는 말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스스로 흠결 있는 신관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만드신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지, 신의 세계가 따로 있고 인간의 세계가 따로 있고 신이 그냥 말로서 몇 마디 하고 그렇게 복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신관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친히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고 친히 자신이 사라지는 그런 아픔의 경험, 심지어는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경험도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분이 바로 우리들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놀라운 신앙이. 이 기독교 신앙은 암만 생각해봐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참 그런 은혜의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부끄러운 이야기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좀 이렇게 안 들었으면 하는 얘기를 피해가지 않아요. 그걸 다 기록해요. 우리의 허점, 어떤 추악한 죄, 모든 걸 다 기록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이것을 성경이 말해주기 때문에 이것이 진짜 신앙이고 이것이 진짜 진리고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도록 만들어주는 바로 그 말씀의 이야기요, 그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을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 죽음조차도 나쁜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구나. 결국 이 죽음도 결국 하나님에게서는 생명의 사건이구나. 이걸 발견하게 된다는 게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이겠습니까? 이 말은 이제 뭐 죽어도 된다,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뭐 살 만큼 살고 죽어도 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죽음이 주는 그런 우리 삶의 가장 절망적인 두려움 자체도 하나님 안에서는 생명의 사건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고, 우리가 살다가 언젠가 그때가 되면 우리는 이 신앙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생명의 사건으로 이 죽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준다는 거죠. 지금은 비록 우리가 죽음이 두려울 수 있겠지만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더 온전하게 쌓여져 갈 때에 우리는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생명의 사건임을 믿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이제 마쳐도 되지만 한 번씩 우리가 언급하고 같이 우리가 한번 다시 외쳐봐야 될 그런 이름들이 나와요. 이 이름들은 우리가 한번 같이 외쳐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우리 40절과 47절 제가 참고 구절로 안 드렸는데요. 40절 함께 성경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47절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예배 시간에 성경을 항상 펼쳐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인들의 이름이 등장해요. 여인들의 이름. 그 십자가 사건의 마지막까지 등장하는 것은 여인들의 이름이에요. 남성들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여인들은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었을까? 이게 참 비밀과 같은 이야기. 남자들도 살아갈 때 정말 고생스럽고 그 죽음의 경험들을 하는데 정작 중요할 때는 남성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여성들의 이름만 등장을 해요. 여성들은 정말 산고, 죽음의 고통도 함께 겪지만 출생이라고 하는 생명을 낳는 경험까지도 하는 사람들이 여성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죽음에 가장 깊이 다가갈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결정적일 때 근원적인 힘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여성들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여성들은, 이러한 믿음의 여성들은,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께 더 큰 은혜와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삶도 있지만 결국 죽음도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삶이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죠. 고난과 고통과 수난과 수치와 아픔들이 우리 삶 속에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그 모든 시간 속에 주님이 너와 함께한다. 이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다. 나 혼자서 이 아픔을 다 겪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어찌 보게 되면요, 이 주님의 십자가를 더 크게 부각시키는 이유는 우리의 그 부활의 은총과 구원의 은혜를 알려주고 보여주기 위함도 있지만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결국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죽음의 고통이 나에게 너무 큰 것이고 내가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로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보다도 더 큰 고통의 죽음을 맞이하셨던 그 주님께서 그 순간까지 나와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기 위해서 주님은 이 십자가의 고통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으셨던 거죠. 난 더 큰 고통을 겪어서 견뎌봐, 이것이 아니라 그 주님이 나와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내시고 나와 함께 다시 죽으시고 나와 함께 다시 살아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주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죽음의 시간도 이미 이와 같은 은혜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의 삶, 오늘 내게 허락된 이 삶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그런 믿음의 길로만 살아갈 수 있기를, 그러므로 빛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